안녕하세요. SammyStockPicks입니다. 오늘의 저의 pick은 Aurora Cannabis, ticker symbol 에이씨비가 되겠습니다. 이 회사는 합법으로 대마초를 재배하는 회사입니다. 자, 함께 알아보시죠. Aurora Cannabis는 캐나다 라이선스를 취득한 대마초 생산업체로 토론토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에이씨비로 활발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Aurora Cannabis는 연간 육십만 킬로 이상의 대마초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 스물다섯 개의 나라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 기반을 둔 대규모 생산, 지금 보시는 비디오입니다. 특히 덴마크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와 같은 국제 시장에서 많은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마 industry에서 Aurora Cannabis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top 파이브에 드는 큰 대마초 회사입니다. 특히 앞으로 European Union, 유럽에서 대마초 기회에 매우 큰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다시 대마 관련 업체들이 많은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면서 대마초 소지 비범죄화 그리고 대마초 과거 기록 말소 등을 수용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대마초가 이제 곧 합법화되는 전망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옆에 보시는 씨엔비씨에서도 대마초 관련 업체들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굉장히 낙관적인 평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오늘 Aurora Cannabis는 십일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특히 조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선출되고 주가가 꾸준히 오르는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시기가 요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 제가 그 밑에 좀 더 보기 쉽게 가져왔습니다. 우선 오 일 동안 return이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되겠고요. 그리고 미국 대선 바로 전에 많은 사람들이 조 바이든이 이길 거라고 그렇게 낙관적인 예측을 하면서 무려 백삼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일 년 통계를 보면은 아직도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만큼 주식 마켓에서는 지금 대마가 합법화되면은 대마 관련 주식들이 물론 많이 오르는 거를 굉장히 크게 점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는 이 도표는 지금 매 분기마다 Aurora Cannabis가 어떤 실적을 내놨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특히 유월, 삼월, 그리고 작년 십이월, 구월, 유월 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애널리스트가 생각했던 것보다 revenue나 아니면 earning per share가 그에 미치지 못하는 약간 실망스러운 성적을 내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뜻은 아직도 적자가 많고 그리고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생각과 반대로 회사가 grow 하는데 조금 힘들거나 아니면 거기에 roadblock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비씨 cannabis store에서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선 사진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천십팔 년도 캐나다 연방에서 대마가 합법화했을 때 첫 개장날 당시의 모습입니다. 비씨는 이제 밴쿠버에 있는 걸 얘기하겠는데, 정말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가지고 합법 대마를 구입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보이는 상품들이 이게 다 대마 관련 상품이에요. 요런 것은 이제 꽃이라고 해가지고 뭐 대마를 직접 담배처럼 말아 피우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피는 거를 어, 좀 힘들어하면 거기에 다른 상품인 뭐 먹을 수 있는 쿠키나 젤리 아니면은 초콜릿 등등 다양한 대마가 첨가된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담배 한 갑, 한 개비 정도의 가격이 십 불인데 그 정도면은 제가 알기로는 어, high가, 그러니까 뭐 소주를 마신 것처럼 충분히 high가 온다고 하네요. 제가 미국 지도를 갖고 왔는데 미국 주를 이렇게 나눈 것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Wild Wild West, 서부는 거의 뭐 합법화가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 외의 지역들은 녹색. 이 녹색이란 거는 이제 의료용 대마를 허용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많은 미국 주 중에서 대마가 불법인 주는 뭐 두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 두 주죠. 예. 오른쪽을 보면은 이 차트가 있는데 캐나다가 요때 이천십팔 년 때 합법화를 하니까 그때 막 이제 그런 합법한다는 소문이 나면서 거의 뭐 이십 불 밖에 안 되는 주식이 거의 다섯 배나 뛰기 시작합니다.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다가 이제 앞서 보신 영상과 같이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매 분기마다 나오면서 대마초 주식이 거의 뭐 추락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 미국, 특히 캐나다보다 인구가 거의 열 배나 많은 미국이 이제 합법화를 한다는 그런 소문으로, 그리고 또 많은 기대감으로 다시 주식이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제 생각으로는 에이씨비는 어, 지금 너무 과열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미국이 합법화를 된다는 뉴스가 나오면 지금보다 조금 더 upside가 있는 걸로 어, 저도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지금은 너무 단기간에 많이 올라가지고 섣불리 투자하는 거는 어, 조금 생각을 더 해봐야겠는데, 만약에 장기적으로 보실 거면은 제가 볼 때는 아마 지금 이 가격보다는 더 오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SammyStockPicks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subscribe, like, 그 다음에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See you again and peace out. 네, 씨엔비씨에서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니오를 buy 등급으로 평가했습니다. 목표 가격은 무려 오십사 불 칠십으로 현재 가격 사십오 불 사십사 센트에서 무려 이십 퍼센트의 상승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니까 유럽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 그리고 potential, 그리고 큐쓰리 earning에서 나온 기대보다 훨씬 더 윗도는 실적.